야, 오늘 날씨가 또 너무 좋네. 계속 막 여름 되니까 너무 살록이 우거지고 너무 좋네. 법은 우리를 해치지 않아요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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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또 뭔데 또? 어? 막 또 행이 또 맨날 방해만 하고. 어?
아, 형, 저 사기당한 것 같아요.
어. 아니 니는 행님 있는데 맨날 그래 사기를 당하고 맨날 그래 피해를 입노? 어?
아니, 형, 유명한 유튜버가 무슨 화장품 광고를 하나 했거든요.
어. 어.
근데 그 화장품 샀는데 이게 그 유튜버가 광고한 내용이랑 딴판인 거예요.
음. 어. 어.
생각해봤는데 이렇게 유튜버가 과대 광고하고 허위 광고하면 이거 처벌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. 맞나? 피부에 뭐 이렇게 뭐 상처나고 그런 거 없나? 이상한 화장품 발라갖고. 알았다, 형님 설명해 줄게. 아마 이제 그 인스타나 유튜브 또는 뭐 페이스북도 모르겠다. 하여튼 그런 거 보고 우리 아우들이 뭐 화장품이 됐든 아니면 뭐 옷이 됐든 간에 많이 사는 걸로 알고 있어. 잘못된 광고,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잘못된 광고는 엄청나게 과대하게 광고한다든지 성능을 과장한다든지 이런 광고를 했을 때 그 사람이 어떠한 법적인 처벌을 받는지 안 받는지 형님한테 설명해 줄게. 요거 같은 경우에는 표시광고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이라고, 그 광고법에 의하면 광고를 하는 건 좋은데 이러이러한 광고는 하면 안 된다라고 다 나와 있단 말이야. 첫 번째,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과장, 과대 광고, 이 제품을 먹으면 하루 만에 살이 이십 킬로그램 빠질 뿐입니다. 그런 거는 과장 광고야. 또는 어떤 제품을 자기하고 비교해서 과대하게 비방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다 안 된단 말이야. 이 A사 제품을 갖다 엄청나게 내가 까면서 B사 제품을 홍보한다든지 이런 건 다 안 돼. 엄밀하게 뭐가 과대 광고냐는 거는 법적으로 따져봐야 되지만, 일반적으로 우리 아우가 말한 것처럼 뭐 유튜브가 광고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과장 광고 해버리고 과대 선전해버리고 이런 것들 다 과대 광고 될 수 여지가 있어. 그럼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처벌받냐? 표시광고법에 의하면 과대 광고한 경우에는 이 년 이하 징역이나 일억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는 굉장히 무겁게 처벌받을 수 있어.
아니, 형, 그러면 이거는 뭐 사기죄에 해당하는 건 아니에요?
행님이 볼 때는 사기는 아닌 것 같아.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사기는 뭐야? 카메라를 중고나라에 샀는데 카메라가 아니라 벽돌이 왔다든지, 노트북을 샀는데 노트북이 아니라 뭐 다른 어떤 그런 잡지가 왔다든지, 이런 것들은 다 사기가 되겠지. 근데 과장해서 광고하고 이런 것들은 과대 과장 광고는 될 수 있을지언정 사기는 웬만하면 되기 어렵다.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. 알겠지? 어?
아, 알겠어요. 형, 진짜 과장 광고한 유튜버 좀 크게 좀 혼났으면 좋겠네요.
그래, 형님도 참 이래 물건을 많이 팔고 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은 형님도 이해가 가는데, 너무 과대하게 광고해가지고 아예 그냥 막 소비자가 생각했던 그런 성능이 아예 안 나와버리는 그런 제품을 광고하는 거는 형님도 하면 안 된다 생각한다. 알겠지? 어? 아, 막 형님 다시 그럼 살림 좀 하러 간다. 법은 우리를 해치지 않아요. 법은.